우리 히브리서 육 장 십삼 절서부터 십육 절까지 우리 같이 성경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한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 위에 하나님 함께 하시고 말씀 속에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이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믿음으로 기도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말씀은 살아 운동력이 있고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우리가 믿는 것이 신앙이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이 은혜고 또 기쁨이고 소망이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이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돼요. 약속, 나에게 축복해 주실 약속, 어, 나를 축복해 주실 약속, 나의 인생을 이끌어 주실 약속, 영생에 우리의 영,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을 하나님께서 받으실 것을 믿고 우리가 아, 기도하는 것을 들으시고 축복할 것을 믿고 약속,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천국을 소망하는 것을 믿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게 그 약속이잖아요. 아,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약속하실 때에 맹세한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그랬어요. 왜냐하면 우리보다 더 큰 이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우리는 강한 자를 붙잡고 싶고 능력 있는 분을 붙잡고 싶고 우리가 힘이 없기 때문에 우리의 소원을 들어줄 분을 붙잡고 싶잖아요. 근데 만물을 다 창조하신 하나님 외에는 그럴 뛰어난 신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주신 것처럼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기다리고 약속을 믿고 기다리고 또 인내하고 기다리고 또 기도하고 기다리고, 이거 우리가 인내를 볼 수가 있잖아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에게도 어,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약속의 기업을 주셨단 말이에요. 약속의 기업은 우리가 기도한 그 내용이 어, 현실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고 우리는 기도하잖아요. 근데 반드시 현실로 이루어질 거라는 것을 믿고 기도하는 자와 또 기다리지 못해서 어, 기도 한마디 해놓고 어, 또 기도를 멈춰버린 사람이 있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오래 기다렸어요. 오래.
그리고 오래 기다리고 오래 기다린 가운데 아브라함은 기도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기도 제목이 오래 걸린다 할지라도 어, 아브라함만큼 이렇게 오래 걸리겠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어, 기다리는 거를 힘들어하지 않고 우리가 기다리는 중에 기도하는 것을 즐거워해야 돼요. 기다림 속에 기도하는 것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믿는 것을 즐거워해야 돼요. 그리고 복 주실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기뻐해야 되는 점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 우리 하나님께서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함으로 보증하셨니 그랬어요. 하나님은 뭐랬어요? 하나님은 약속의 기업으로 받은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않고 그 뜻이 변하지 않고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한 보증하셨나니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충분히 우리에게 나타나실 그 능력이 있으시고 우리를 축복하실 권세가 있으시고 우리를 또 심판할 권세가 있으시고 천국을 인도할 권세가 있으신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렵고 어, 하나님은 나와 멀게 느껴지는 것 같아 때로는 우리 믿음이 떨어질 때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먼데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아주 밀접하게 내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내 안에 하나님이 있다는 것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뜻을 이루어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어, 피곤하고 하루의 일과 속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 사람과에도 약속을 많이 하잖아요. 시간 약속, 이게 만남의 미팅 약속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약속이 성취됐을 때에 뭔가 성과를 얻는 그런 기분이잖아요. 근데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이 축복할 약속을 믿고 응답은 뭐예요? 그 성취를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의 응답의 성취를 이루어질 거라 믿고 우리는 약속을 기다리는 그런 성숙한 인내 있는 신앙을 가져야 되는 좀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확실한 약속을 주셨사옵나이다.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우리는 기도할 때에 응답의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하나님 속히 이루어지지 않는다 낙심하는 성도 없게 하시고 오래 기다리며 참고 견디며 기도할 수 있는 성숙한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아브라함 같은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의 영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